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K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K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시기를 놓쳐버리니까 이렇게 힘드네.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네. 맞게 이의가 그렇죠. 안녕하세요. 예, 무슨 일이에요?
아, 지금은 이 쿠팡에서 계약직으로 해가지고 1월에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다른 일도 하면서 있어요.
지금은 특별한 직업이 없어요?
예,
국제결혼하려면 돈을 벌어야지 하시죠. 국제결혼하려면 소득증명 하셔야 돼요. 알고 계시죠? 그런 거. 결혼을 할 수 있지만 초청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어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만 국제결혼 허가를 해줘요. 결혼이 하고 싶겠죠, 당연히. 근데 조건이 안 좋으면 아가씨들이 와서 도망가기도 하고.
예. 꼭 그게 있어야 되고 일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 직장이 있어야 돼요.
아니, 직장에 있어야 된다기보다는 원칙적으로는 아가씨랑 결혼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하셔야 돼요.
예, 예,
경제적 부분. 1년에 2,500만 원 이상 번다는 걸 증명하셔야 돼요, 저한테. 근데 결혼을 하고 싶으세요?
예. 근데 아유, 그 결혼 정년 기쁘고 30살 때도 그래서 제가 되게 시타해가지고 중결혼 갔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 뒤로 막 40살 나이 먹다 보니까 이제 뭐 힘들어요. 가수기.
이제는
그거 소득 증명서 그거하고 또 중요한 게 뭐예요? 그다음에 나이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어떻게 해봐야죠, 그러면.
어린 아가씨 말고요. 좀 나이 있는 아가씨.
대부분 여기서는 어떤 나이대에 예.
3, 40대 좀 괜찮은 아가씨 찾아드릴게요.
같이 살면은 어떻게 다 살아가요.
그러니까 예쁜 거 찾지 말고 선생님하고 살 수 있는 사람.
형제들이 다 결혼했는데 저만 뭐 다.
시기를 놓쳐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래 매일 생각해요.
그렇잖아요.
아침이나 밤이나 내가 못 챙겨가지고 제 조건에서 이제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저를 아래아래 눈이 높으면 못해요. 이제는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시기를 놓쳐버리니까 이렇게 힘드네요.
지나간 거 자꾸 생각할 필요는 없죠.
예. 확인을 해야 되었고, 시기를 늦어버렸고. <laughs> 아유.
저같이 좀 믿을 만한 업체 하는 게 나아요. 저도 이제 물건을 사는데 뭐 싼 거 사려고 중국산 저가 로봇 청소기 사요. 근데 못 써요. 사실 금방 고장나고 AS 받을 데도 없고. 비싸더라도 삼성이나 LG 거 사면 AS 받고 더 오래 사용해요. 결혼하고 사람하고 전자제품하고 비교할 건 아니지만 이것도 똑같아요. 사실 세상 만사가 싸고 좋고 그런 건 없어요. 드려야 될 돈은 드리고 정확하게 하는 게 특히 결혼 더 그래요. 잘못 결혼하면, 사람 잘못 만나면 인생 쫑나요. 사람 잘못 만나면 안 하니만 못해요. 제대로 돈 주고 제대로 하는 게 제일 나을 거야.
예.
늦었으니까 늦었다고 막 서두르면 안 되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정확하게 짚고 조사 간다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실상은.
그러니까 서로 마음이 맞아서 잘 살아야 되는데, 한쪽이 또 삐끗해버리면 그만.
선생님도 눈을 너무 높이면 안 되고 여자가 본인을 좋아해주는 사람, 나랑 살려고 하는 사람 중에서 고르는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선생님 프로필 보고 내가 이 남자랑 살게요. 그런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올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좀 마음이 한참 남았어요.
본인도 알고 있네.
예.
알면서 나한테 물어봤어요.
예, 그래도 결혼해가지고 어떻게든 살아본다고 그러는데, 에이, 더 하면 마음이 사람이 안정이 되니까 더 정신 체력이 또 건강해지고, 예.
아이 낳을 생각 있어요? 애 낳아야 돼요? 결혼해서?
그럴 생각이에요. 예.
그러면은 뭐 소득증명 안 해도 사실은 결혼해서 관광비자 불러서 살면서 애 임신하면은 그거 다 면제돼요. 관광비자로 아가씨들을 불러들여서 여기서 살아요, 그냥. 살면서 임신해가지고 임신을 해서 면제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많죠.
지금 고향이 또 시골인데 시골 가면은 거기에도 또 외국 사람들 여자들이 많아요.
어디?
시골에 저희 전라도 고창에 사람은 착해야지.
아, 그래요?
예.
맞아요.
결혼하면 뭐예요? 눈 높아가지고 이상하게 나가버리면 그 하나만 하고. 어떻게 가능하면은 그만 노력해볼게요. 해볼게요. 이게 소득 증명도 하고 증서 해볼게요.
그래요.
지금 현금 말고 어떻게 해요? 뭐 계좌 어떻게 뭐.
계좌? 그럼 계좌 이체 하세요, 지금. 난 지금 돈이 없다고 그러는지 아세요? 현금도 없고 돈도 없고.
아, 집에는 있죠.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하세요. 지금 어떡합니까?
<laughs> 그래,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제가 불러드릴게요. 우리은행이고요. 본인이 투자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죠.
아니, 해보게요. 해봐야죠.
그러니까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남의 결혼에 뭐 누가 말로 그렇게 한다고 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존재하지 않잖아요. 본인이 하시려면 이체하시고요.
예.
그리고 계약서 쓰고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하는 거예요. 하지 않고.
그러면 제가 이체를 해드릴게요.
예, 예. 예, 그럼 지금 해야지.
지금?
나중에 하시면 또
근데 그럼 지금 갔다 올까요? 그럼? 은행 그 출금기요.
ATM 기계에 있어요.
예, 예.
새마을금고 있어요. 새마을금고 찾으면 되죠.
이 근처에 있으면 해요.
같이 갈까요?
예.
같이 가죠.
여기 있어요. 이쪽에 ATM 기계.
예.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네. 맞겠죠, 200만 원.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뭐 이렇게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20%, 20%, 50%, 80%, 90%, 마지막에 상품은 없어요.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결혼이 성사된 이후에는 그렇죠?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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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이제 언제든지 해지. 그리고 이 법에 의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 법에 의해서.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이 법을 선생님이 만족해야 돼요. 아까 말하는 거 범죄 경력 없어야 되고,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예.
가정폭력, 성폭력 없어야 되고, 소득증명 증명해야 되고, 두 분을 작성해서 한 분은 선생님 갖고 한 분은 제가 갖는 거예요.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여기다 오늘 날짜, 오늘 8월 2일인가 그렇죠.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네. 제 사진을 찍을게요. 네. 네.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오실까요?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예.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가까이 찍을게요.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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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이 서류들 준비도 저한테 갖다 주셔야 돼요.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여권 만드셔야 돼요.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고맙습니다.
So good, so good.
안녕하세요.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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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